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연방하원 제118대 의회가 출범한 지 나흘째를 맞은 오늘도 하원 의장 선출이 또다시 불발됐습니다. 공화당의 케빈 매카시 원내대표를 하원 의장으로 선출하기 위한 12차 투표 결과 매카시 의원은 213표를 얻어 과반 득표 218표를 얻는 데 실패했습니다. 다만 매카시 의원의 양보안을 수용한 공화당 의원 14명이 매카시를 지지함에 따라 이번 12차 투표에서는 진전을 이뤘다는 평가입니다. 연방노동부는 지난해 12월 비농업 일자리가 22만 3천 개 증가했고 실업률은 예상치 3.7%를 밑도는 3.5%로 집계했습니다. 오늘 발표에 미 중앙은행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기조에 힘이 실릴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미국이 탄탄한 노동시장 지표를 근거로 통화 긴축 정책을 지속할 것이라는 전망이 힘을 얻으면서 미 달러화 가치가 약 한 달 사이 최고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트위터 최고 경영자가 트위터 직원 절반 이상인 약 3,700명을 해고한 지 2개월가량이 지났지만 약속했던 3개월치 급여의 퇴직금에 대한 소식이 없자 해고자들이 답답함을 호소 중이라는 보도입니다. 한편 트위터에서는 청소 서비스까지 중단해 악취가 나고 남겨진 직원들은 화장실 휴지까지 집에서 가져오는 형편으로 전해졌습니다. 전기차 회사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서 수요 감소에 맞서 가격을 최대 13.5%나 추가 할인하며 판매량 증가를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세단 모델 Y의 경우 미국 판매가보다 무려 43%나 저렴한 가격입니다. USKN 뉴스는 항상 여러분 곁에 있는 healthcare.gov가 제공합니다. healthcare.gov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종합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의료진료, 처방약, 예방진료 등이 보장되는 healthcare.gov의 건강플랜은 유명 민간 보험회사들에 의해 제공됩니다. 새로운 법률에 의해 보다 많은 분들이 더 낮은 보험료로 질 높은 플랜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5명 중 4명의 고객이 재정 보조를 받아 월 $10 미만으로 플랜을 가입하고 계십니다. 1-800-318-2596번으로 전화하시거나 healthcare.gov를 방문하셔서 최종 마감일인 2023년 1월 15일 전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고품격 정보주간지 PNS 제공 LA, OC 등 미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LA 카운티 보건당국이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가 빠르게 확산되자 지난 연말연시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은 직장이나 학교로 돌아와도 적어도 10일간은 마스크를 착용해 줄 것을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남가주 가스컴퍼니가 고객들에게 요금이 치솟을 것을 경고했습니다. 남가주 가스컴퍼니는 난방에 천연가스를 사용하는 누구나 1년 전보다 2배 이상 높아진 1월 요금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팝스타 빌리 아일리시가 어렸을 때 살았던 곳이자 지금도 그녀의 부모가 소유하고 있는 LA 지역 주택에 절도 용의자가 저택 담장을 넘어 침입했지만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슈퍼 닌텐도 월드 특별시사회에 예약하려는 이들이 몰리면서 서버가 중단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사전 프리뷰 날짜는 1월 29일부터 2월 11일까지이며 다음 주 초 예약 시스템이 가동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북가주가 대규모 정전 사태와 홍수로 특히 해안 지역 도시들의 막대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사망자도 6명으로 늘어난 가운데 주말부터 또 다른 폭풍으로 피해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한편 남가주는 이번 주말 동안 흐린 날씨가 이어지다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에 또다시 비가 예보됐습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kmedicaltours.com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kmedicaltours.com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213-437-3044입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지난해 뉴저지에서 교통사고 사망자가 705명을 기록해 15년 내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사망자 중 496명이 차량 운전자 및 탑승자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1년간 뉴욕시 5개 borough에서 발생한 주요 7대 범죄는 12만 6,537건으로 전년도 10만 3,388건과 비교해 22.4% 증가했습니다. 특히 자동차 절도가 1,319건으로 34% 증가했으며 폭행사건도 1,977건으로 4.5% 증가했습니다. 오늘 아침 웨스트체스터 카운티 용커스 미들 하이스쿨에서 16살 여학생이 17살 학생 2명이 휘두른 칼에 여러 차례 찔려 병원으로 후송됐지만 중태입니다. 화장실에서 벌어진 싸움이 학교 2층 복도까지 이어졌지만 누구도 말리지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샌드라 황 뉴욕시 의원이 뉴욕 법률지원그룹과 함께 이동식 차량을 이용한 무료 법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무료 법률 상담 분야는 이민, 공익, 장애 혜택, 부채관리, 가정 및 데이트 폭력, 이혼, 양육권, 직장 문제, 노후계획, 노동자 권리 등입니다. 오는 18일 퇴임하는 래리 호건 메릴랜드 주지사가 미주 한인의 날 기념행사에서 본인은 영원히 한국 사위이며 이를 자랑스럽게 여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공관에서 이사 나갈 때 김치 냉장고도 가져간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213-536-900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 CES 2023이 어제 라스베거스에서 개막했습니다. 삼성전자와 LG전자, SK, 현대모비스, HD현대 등 550개 한국 기업을 비롯해 3,100개가 넘는 글로벌 기업들이 참가했습니다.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이 대학 강단에 섭니다. 클린턴 전 장관은 오는 2월 1일부터 컬럼비아대 국제공공정책 대학원 교수직을 맡아 국제정세를 강의합니다. 캔자스 지역의 계란값이 폭등하면서 19달러 한 상자가 97달러로 껑충 뛰어 에그플레이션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조류 독감과 운송 문제가 주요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실리콘밸리 소재의 한 테크 기업 최고 경영자가 여자 화장실을 훔쳐보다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체포된 35살의 에드아르도 모레노는 스탠퍼드 대학교 산하 로봇공학 AI 연구소 소속 연구진들이 만든 회사 CEO로 빵집 체인인 파레나 브레드의 여자 화장실에 몰래 들어가 화장실 칸막이 밑을 통해 여성을 훔쳐보다가 들키자 달아났지만 행인들에게 붙잡혀 경찰에 인계됐습니다. 생활용품 업체 베드배스앤비욘드의 파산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주가가 폭락 중입니다. 보유한 현금이 바닥나면서 파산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에 주가가 하루 만에 30%나 폭락해 한때 50달러 하던 주가가 1달러대로 급락했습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shopinusa.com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